네, 안녕하세요, 잼민짱티비입니다. 오늘은 음 김지유 김지유가 어 김지유가 그 말해줄 겁니다. 그 그 뭐 만들지 김지유한테 물어보면은 이제 대답을 해줄 겁니다. 일단 뭐 만들까?
음, 뭐 만들지?
아, 빨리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안돼 안돼 그거는 좀 안돼. 왜?
도적이 빠졌다.
놀이터 말고 건물 같은 거 생각해봐.
건물?
어, 아파트? 아파트?
응, 아파트도 건물이잖아.
그렇긴 하지.
얘가 안 들어가.
아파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알려줄게.
주택은 안 싫어. 아파트는 주민 마을에다가 만들어야겠어.
주민?
마을.
오빠 내가 주민이라고 하면 오빠가 마을이라고 해.
싫어.
싫어. 마을.
마인크래프트에서 내가 할 거는 어, 어디 보자. 어, 누가 있냐? 사다리. 이 아파트는 조금 특이한 아파트야. 아, 좀 필요할 것 같고. 흰색. 뭐야 이거? 흰색이랑 지유는 참고로 제 띠부씨를 보고 있습니다. 어, 또 내가 일단 건축 유튜브를 봐야 돼. 멈추기. 아, 야, 시작했어. 아, 이게 보니까 빨강색도 안 필요하고 검정색도 안 필요하고. 자, 핑크색. 여러분은 아마 어, 거의 뭘 만들지 아실 거예요. 김지유 빼고. 이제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뭐 만들지 알면 되고.
<laughs> 그니까 네가 보면서 어, 아파트도 막 꼬부기나 스폰지밥 마트처럼 특이하게 만들 거거든.
그게
그러니까 응. 너 아마도 근데 모르면은 모르는 거야. 어?
알려주시면
띠부씨 잘 보네. 주민마을에 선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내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갖고 보자. 여러분들은 눈치챘죠? 여기다 만들면 될 것 같거든요. 어, 아르마딜로야 안녕? 아, 일단 나무부터 조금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무를 실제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범죄예요, 범죄.
아, 나도 나무가 있는데.
어.
마, 마, 마구니였어.
음, 잠깐만. 근데 이거 사실 내가 다 먹은 거 아니고, 응. 어, 내가 갖고 싶다 해서. 누나 이름 말한 거야. <laughs> 일단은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치고 만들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음,
내가 몇 개 가져갔었는데 이것이 아, 황소 진짜.
당연히 줄 알아.
응. 아까 팔도시 아니, 그냥 여기 내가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옆을 봐줄게.
아, 고구마 가져가지?
거북아?
여기.
그래, 가져라.
감사합니다.
또 이쪽으로 가야겠어. 오케이, 이거 맞네. 근데 유튜브는
너무 조용한데?
조용히 해야지 재밌지. 에? 어, 유튜브에는 노래도 나올 거야. 아마도.
나도 그만 가져갈게. 내일 또 가져가냐고?
<laughs> 여러분들, 일단은 일 층은 튀어도 되니까 어느 정도 높, 조금 높게 만들어주고, 아파트가 뭐 침대만 있으면 되지 뭐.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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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laughs> 집이 침대만 있으면 되지 뭐 딱히 뭐 있을 것도 없잖아. 이렇게 해서 조금, 음, 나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 열심히, 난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데 너는 뭐 어떻게
열심히 쉬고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지온 이상해.
어, 어, 넘어졌다.
아, 근데 횃불을 설치해야 되구나 생각해보니까. 어, 지금 진짜 실제로 진짜 찍어버리고 싶네. 그리고 여기는 창, 어, 창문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사다리를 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 층을 완성했는데 이렇게 해서 꾸며볼게요. 이 층 만들었어요. 아 진짜 입에서 아니야, 너 내가 산 바퀴벌레 장난감 먹었어.
그거 나 엄마 거
어, 장난감.
두 번만 더
어? 그래? 왜 남의 거랑 보여? 영상 켰어, 지우야. 이거 우리 아빠가 보면은 죽진 않아. 깬, 깬 거 아니야? 그리고 어, 내가 안 깼다. 이거 다 yes야. 이 배속이어도 걸릴 건 걸릴 거야.
아니,
어, 그거 너 먹을래?
이거 눈물 안
어, 그거, 그거 토요일, 어, 그거 이번 주 토요일에 어제 받은 거야, 성당에서. 간식으로.
그래?
응.
오빠도 같이 먹자.
나? 나중에, 나중에.
그럼 내가 다 먹어도 돼?
응, 그래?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잘.
아, 지금 이 배속으로 하고 있는데, 어, 이 배속으로 편집할 거고, 실제로는 이 배속이 아니지. 아, 맞다. 나 창문 했나? 어, 했네. 이거랑 횃불까지 달아주면 끝. 삼 층 완성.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갈 거거든요. 몇 층까지 지을까?
음, 삼 층?
지금 다 층 짓고 있어.
아, 그러면 오 층?
지금 아파트라니까?
아, 그러면 한 십 층?
일 층이 끝이야?
이십 층?
이십 층 좋아.
우리, 우리 집이 이십 층이야?
아파트가?
아니구나, 십오 층이구나.
음, 오 층 할까? 응. 싫어, 내 맘이야.
이십 층.
아. 나 근데 옛날 꼬까포자 옛날 아닌가? 근데 나 꼬까포자 유튜브 찍을 때도 이 배속으로, 가끔 이 배속으로 하는데, 이 배속으로 하면 사람들이 잘 안 들릴 것 같아갖고 이젠 안 하거든? 근데 막 건축할 때는 빠르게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배속으로 하고. 나 요즘 마술을 안 찍잖아. 이유가 뭔지 알아? 귀찮아. 난 이제 게임이 좋아. 싫어. 싫어.
오빠는 무슨
트로피 뭐야? 아, 캐치키니비? 아, 그거 나 옛날에 어릴 때 봤었는데. 재미없어, 근데. 난 유치하더라. 유치, 유치, 유치원.
근데 유튜브에 유튜브 있을까?
너무 너무 웃겨.
너무
십일 분 찍었는데 편집해서 배속하면은 한 몇 분 찍었어? 괜찮아. 들키지만 않으면 돼. 주민마을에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점점 내가 아파트에서 살.
근데 주민들 아파트에서 자도 돼.
음식을 어떻게 만들어?
만들었어! 그래? 층마다 침대 마지막에 만들어. 음. 유튜브에서 찾아봐. 음. 지우는 근데 마지막 캐릭터 아마 모를 거야, 마크 안에서. 마크에서 나오는 캐릭터는 아니거든. 응. 게임에서 나온 캐릭터 같거든. 근데 음, 지우는 이 게임 안 해봐서 모를 거야. 어른들이 하는 게임일걸? 애기들도 가능해. 너 아직 애기잖아. 나도 아직 애기야. 뭐? 왜 안 돼?
사업지원 비하면.
야, 근데 나 사실 너랑 동갑이다, 만으로 치면. 나, 나 너보다 어려, 사실. 만으로 치면.
나는 만으로 하루 여섯 살?
어.
나 만으로 여섯 살이야.
진짜? 응. 너, 아니, 너 여덟 살이겠지?
나 생일 안 지났어.
너 아직 생일 안 지났다며?
응, 그러니까 여섯 살.
아니지. 그, 네가 이월, 이월 달이잖아. 그리고 네가 지금, 응, 그리고 네가, 네가 지금 이제 아홉 살 되는 거잖아.
나 이월 이십팔 일이야.
그니까, 음, 일곱 살, 일곱 살, 일곱 살, 여덟 살 될걸?
그러면 일곱 살.
뭐야? 아, 저희가 사다리야? 배속으로, 아, 근데 이거 조금 사람들이 지루할 수도 있어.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층까지 만들었고, 이제 팔 층. 만들 차례.
나도
와, 팔 층 만드는데 십오 분이면, 여기에는 대장장이 있는, 어, 그, 대장간? 아, 까먹었다, 씨. 근데 거기가 있는 마을이니까, 조금, 뭐가, 아, 진짜.
뭐,
물어보지 말라고! 그냥, 아니, 내가, 내가 안 했다니까? 우리 누나가 했다. 그는, 자, 그러네. 좀 다르네. 피카츄방에서 피카츄가 나오고 막 이러냐? 응. 뭔데? 피카츄방에서 미츄빵 나오죠. 에이씨.
이거 방에서 미치방에서.
근데 미츄빵 있어, 진짜. 오케이. 지금 몇 층이냐? 팔 층 같. 어, 주민. 주민이 들어오려고 하다가 말았는데, 이게 주민 집이 있으니까 안 들어올 확률이 높겠지? 일단은 문이 있으면 이제 들어올 거야. 문이 없는 거는 주민이 거의 들어오지 않은 거. 하나, 둘, 셋, 넷, 넷. 잠깐만, 멈추자, 일단. 어, 지금 몇 층이었지? 아, 다시 내려가겠다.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근데 이거 정말 오빠가 한 거야?
오, 이제 구 층 만들 차례네. 이거 만드는 걸 따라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걸 보여줘야 돼. 근데 만드는 거는 일 층만 보여주면은 똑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보는 사람 없을 거야, 아마. 응, 잘 지냈어. 어, 어, 다 가져도 돼? 진짜? 아니, 한, 한 마리? 몇, 몇, 몇 개 있는데? 두 개. 그냥 한 개 가져. 너 잘 찾네. 세 개 있으면 두 개 가져. 아, 깜짝이야. 어, 씨, 잘못했다. 씨.
넣어주면 없겠지. 구름이 왜 이렇게 낮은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좀 사시겠지?
실제로 하늘이 정말 낮, 어, 낮다면? 점프하면 바로 하늘이라면?
응? 그럼 아예 뚫고 있어.
그러면은 점프하면 숨을 못 쉬겠지.
그치? 그래서 옷을 벗고 뛰어야 돼.
아니, 뭐래?
<laughs> 겨, 겨울이 때 뜨면 뛰면 돼. 그러면 따뜻해져.
변태 같은 소리 하지 마.
팬티만 입고.
와, 씨. <laughs> 유튜브로 올려도 괜찮아? 오케이. 지금 십 층일걸요? 아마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제 십 층 만들 겁니다.
어, 어, 그 이브 있었던 것 같은데?
이브이? 이브이가 누구야?
어, 이브, 이브 똑같긴 한데, 달라.
아, 이브이? 어, 근데 이브이 한 개 가져도 되고?
오, 그래, 그러면 이거 뭐지? 나 이브 이거는 있어.
그래.
이거. 아, 일단 이거 갖다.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어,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응.
그치. 대충 했어. 그냥, 똑, 그냥 똑같은 캐릭터 있으면 막 맞추고.
어. 응. 나 메모리 게임 잘했어. 그래서 나 이렇게 잘하는 거야. 메모리 게임 고생하고 해도 되지 뭐.
난 마인크래프트 초보사고. 여러분들 모를 거야. 내가 여섯 살 때부터 마크를 했어. <gasps> 한 걸.
진짜?
이거 여섯 살인가 네 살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처음 했을 때 막 그 나무부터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처음 한 거 보여드릴까요? 진짜 진짜 웃기게 그랬을 텐데.
어떻게 했니?
처음에 음, 내가 일단 음, 처음에 있잖아. 여러분들 이건 보지 마세요.
응.
시작. 지금 몇 층인지 중요하지 않아. 어? 중요하지 않아.
어, 그런데 어, 오빠가 이십 층까지 완전 올랐잖아. 근데 이십 층이 넘으면.
그러면은 또 이제 불태우면 되지.
아,
아, 근데 지금 몇 층이지?
아니, 그런 상관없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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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십일 층 만듭니다. 여러분들 기억해주세요. 실시간 댓글이면은 기억해달라고 하고 댓글로 써주라고 하면 바로 써줄까? 친구들이 막 써드려.
그래서 절대 안 써줘. 그럼 나도 어 써주라고 할 때 나도 절대 안 써줘. 킨 거지?
응. 아, 맞다. 나 침대를 설치해야 되는데. 아파트에 침대만 있으면 되지.
그렇지?
오, 잠깐만요. 아, 여기도 침대 안 설치했네. 어, 여기부터 침대를 설치했네.
오빠 그런데 어, 강 있잖아, 강.
응. 강이 뭐야?
있잖아.
응.
근데 오빠 어 포켓몬 거의 다 모았어.
띠부실?
응, 엄청 많아.
띠부실 어찌라고?
근데 조각장에다가 모, 모아놓는데 한 다섯 장은 있어.
응. 그래? 근데 나 띠부실 같은 거 관심 없어.
그래? 그럼 다 줬어. 어, 알았어. 다 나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옛날에는 관심이 많았거든? 근데 이제 조금 초등학교 되니까 포켓몬에 좀 관심 있고.
근데 이거 가져도 되지? 한, 두 개. 이렇게.
그래?
이렇게.
알았다니까. 알았어.
오케이.
아니, 다 가져. 책을 가지라고.
응. 잠깐만. 응, 그럼 어, 찐 사진에다 응, 써볼게.
아, 그러니까 가지라고. 일단 다 가지라고. 필요 없는 거 뭐 줘도 되니까.
나 포켓몬 가지고 있어.
아니, 그냥 가져. 그냥 다 가져가.
오케이. 그래서 나도 포켓몬 이거 띠부실 이거 모으는 거 있거든. 그거 만들 거야 지금.
이거 네가 뭐, 어, 잠깐만. 야, 근데 이건, 어, 근데 이것만은 안 돼.
응. 아니.
얘는 아르세우스 진짜 이거는
근데 이거 몇이야 숫자가?
얘 전, 얘는 포켓몬의 신이라고.
뮤는?
얘는 환상의 포켓몬인데?
근데 뮤츠는?
뮤츠는 전설의 포켓몬이지.
얘랑 같이?
몰라 몰라.
셀피 가져야지. 후회 안 하지? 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나왔나?
이렇게 이거 빼놓는 거. 그러면 엄마가 안 된다고.
응, 나도.
알았어. 응. 근데 세븐이 나 아버지?
응.
세븐이
아니면 니네 엄마한테 말하지 말고 몰래 집에, 집에다 방치해줘. 나도 우리 아빠한테 말 안 하고 집에다 방치해둔 적 없어. 없다, 이거.
이름 뭐야?
아, 배속, 배속이니까 좀 걱정되긴 해. 편집을 잘 못하겠다. 편집 엄청 못하네. 나 코카포장 할 때 와, 거의 오랜만이에요. 이거 오랜만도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드래곤, 드래곤 꽃이야. 드래곤 머리에다가 보라색. 그 드래곤 입 있잖아. 그 드래곤 어디 갔냐? 드래곤 입에 구멍이 뚫려 있을 건데, 거기랑 그 얼음에 뾰족한 데랑 걸치면 드래곤이 불 뿜는 것처럼 보여. 그렇게 안 보이는 사람은 있을 거야. 구멍이 뚫려 있는 게 구멍이 있는 거지.
아.
열한 층.
오, 근데 일.
뭐야? 아, 저기야? 아, 진짜.
오, 이렇게?
어.
오, 괜찮네, 이거. 이거 같아도 되겠는데?
괜찮지. 이거 우리 아빠가 산 건데.
그래? 오빠 근데 기대 오빠 이런 드래곤 같은 거 엄청 좋아해.
엄청? 아, 근데 그 형 이름 말해도 돼?
근데 아, 이로리 오늘 괜찮아.
그럼 왜 말해?
오빠 그런데 그 오빠도 강 오빠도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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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찍어. 아니야, 유튜브 지, 어, 그 뭐냐. 그 형 누나랑 찍는데, 코카 보장. 근데 조, 구독자, 어, 근데 구독자 백밖에 안 됐대.
기대 오빠?
나한테 그랬는데, 저번에? 이천이십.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했어.
어.
기대 오빠 거짓말 진짜 잘해. 그냥 거짓말장에 나가도 돼. 진짜 거짓말 나를 존나 잘해.
거짓말 대의가 있겠냐? 있을 수도 있겠지?
아니 얼마 줘?
아, 진짜 돈, 아니, 돈 아니네? 아, 그거 내가 학교에서 저번에 한 건데. 구사.
제비 영상 노란 색깔 그냥 푸른색 나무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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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아, 그, 어린 나무 자라노, 푸른 하늘이, 어, 다 틀렸어. 우리들이 자라는 배움의 터지, 터진, 사진, 몰라, 몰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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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 버들 강아지? 버들, 버들, 버둥, 버둥.
진짜야.
뭐가?
근데 그게 식물이야. 강아지가 식물이야.
강아지가 동물이야.
진짜.
아, 그거 강아지 털.
응. 우리 강아지 개구리 배추 강아지 벌 일진 진달래 사르 사르 아니야?
방구 강아지. 지금 십삼 층.
십삼 층은 괜찮아.
촛불 했나? 오케이. 촛불 해주고, 오케이.
그림 그려라. 땡.
저 지우는 그림을 참 좋아해요.
참 안 좋아해.
참, 그래?
내가 오빠 좋아. 땡.
아이씨. 쫄라맨으로 그리면 죽는다. 나 쫄라맨이지? 그래, 쫄라맨으로 그리지 마! 어, 쫄라맨은 난 쫄라맨 머리카락 안 그리는데. 쫄라맨들은 대머리가 잘 어울려.
쫄라맨
야, 나 이제 거의 삼십 분 찍었다?
네? 오빠는 아, 그 쫄라맨 같이.
아, 이렇게 그냥 십오 층까지만 만들게. 너무. 오케이. 아, 그냥 이게 마지막이라고 하고. 어, 다음 어떻게 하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봐도 돼. 열하나, 열세, 열세, 열네, 열다섯, 이제. 오케이. 마인크래프트 들어가면은 봐도 넌 근데 이 캐릭터를 모를 거야.
알았어.
봐봐, 봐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모르겠지? 이건 그냥 씨씨티비 같은데? 벌써 아침이 다가가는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여기 넣어주고, 이렇게. 짠! 그러겠지. 이게 사람도 들어가! 어. 자, 이거 정면 안 보이지롱. 와, 여기까지 했는데 진짜 딱 꺼버리면 다시, 다시, 다시 해야 돼. 와, 진짜 어렵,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지우야, 넌 근데 이 캐릭터, 다시 말하는데 이 캐릭터 너 진짜 몰라. 자, 이쪽으로
아빠 다 끝났다.
이어준다. 이어주면 사이렌 같죠? 사이렌이 힌트입니다. 뭔가 넌 유튜브에 봤을 거야.
이제 이제
이렇게.
오빠 힌트.
힌트? 아, 힌트? 삐.
사이렌?
어, 사이렌 힌트야.
사이렌랜드?
정답!
근데 왜 아파트라고 해?
아파트 사이렌랜드가 키가 크잖아.
응. 근데 아파트 이름 사이렌 아파트야?
이게 이 사이렌랜드 이빨. 반대쪽도 똑같이. 아, 이거 아닌데. 마크 건축 찍는 거는 오늘이 처음일걸? 여러분들 제가 초급이라는 말을 몇 번 썼을까요?
아, 나 그거 알아. <laughs>
나 이거 거의 한 시간, 이거 편집이어서 모르겠지만 나는 이거 거의 한 시간에 찍고 있다. 알지? 아, 몇 번이지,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이제 마지막이네. 뒤에 너 안 봐? 안 봐. 맞췄으니까? 너 다 만들면은 잠깐 보여줄게. 음, 최대한 빨리 하고 있는데 시간이 안 가. 음, 이제 이렇게 해주고, 어, 여기에 침대가 있나요? 침대는 없어서. 오케이. 짠! 완성! 봐봐, 봐봐. 뭐야, 여기 이빨. 여기도 이빨.
근데 어, 사이렌랜드가 아파트였나? 응, 다리가 없네. 음, 중랑구에도
이쪽 발. 음, 잼민짱TV 건축 완료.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예. 안녕. 안녕.